대구미술관에서는 다양한 전시뿐만 아니라 교육 강의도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오늘은 대구미술관에서 진행하는 뮤지엄 앤 피플에 대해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청소년들의 진로 직업에 대한 고민에 있어 큰 도움이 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뮤지엄 앤 피플은 자유학기의 시행에 따라 청소년의 다양한 직업과 진로 방향 설계에 도움을 주고자 대구미술관이 준비한 진로 체험 교육입니다. 청소년들이 이번 교육 프로그램을 통해 예술과 관련된 다양한 직업과 진로를 탐색하고 미술관과 미술과 관련 전문 직업에 대해 모색하고 고민하는 시간을 가지는데요. 네, 이 프로그램을 참여함으로써 어떤 도움을 받았나요?
미술관에서 정확히 어떤 일을 하는지 잘 몰랐었는데 미술관 관계자분들이 어떤 일을 하시고 또 미술관에서 어떤 전시회들이 개최되는지 잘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미술을 꿈꾸는 학생으로서 진로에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모의체험 활동을 통해 기관과 직업에 대한 이해 향상과 함께 실제 업무 공간 견학과 업무 체험도 가능한데요. 미술관에 근무하는 다양한 직업군들에 대한 이야기도 들으며 본인이 미래 미술관에서 일하게 된다면 어떤 프로그램을 만들고 싶은지 직접 기획하는 시간도 가집니다. 네, 먼저 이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이유가 어떤 걸까요?
어, 아이들이 미술과 관련된 그리고 예술과 관련된 다양한 직업들을 조금 간접적으로 체험하고 탐색해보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작가를 직접 만나고 큐레이터를 직접 만나는 시간들을 굉장히 의미 있게 생각하고 알지 못했던 새로운 직업을 알게 되어서 좋았다라고 얘기하는 친구들도 있어서 어, 저희도 굉장히 수업을 준비하면서 굉장히 뿌듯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단순 전시를 넘어 시민들과 대구미술관의 연결을 위한 프로그램들은 앞으로 세계 현대미술에도 기여할 수 있는 바탕이 될 것입니다. 대구미술관은 미술관이 소통의 장이자 학습의 장이 될 수 있도록 성인과 청소년을 대상으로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 중인데요. 올여름 무더위도 피하고 교양도 쌓을 겸 대구미술관 방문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